후하방, 피아이. 그래서 벡터는 약간 이 방향이 되는 거예요. 아래로 약간 앞쪽으로 해야 되니까 내가 최대점까지 이렇게 밀어 넣어야 돼. 이해가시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걸 완전히 lock을 걸어서 body로 하시면 돼요. 아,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, 이게 좀 나는 체격이 크고 내가 힘이 약하다 그러면은 좀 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이제 pull 교정이라든가 킥이라든가 할 수 있어요. 여기서 어, pull은 얘가 아, 에이에스니까 약간 피아이, 에이에스에 in이 됐을 거예요. 그래서 약간 피아이 방이 이렇게 끌어서 이렇게 끌어서 elbow가 이렇게 contact을 해서 이렇게 쭉 당겨서 여기서 이렇게 테크닉을 하거나 킥을 이용해서 같이 하시면 돼요. 그럼 더 강한 테크닉. 아, 그 다음에 어떤 난 테크닉보다는 그냥 순수하게 그냥 아, mobilization, 그냥 이렇게 가동성으로 한다면 여기다 걸어서 요거를 올려주고 에이에스아이에스에 contact을 하고 이 ischium에 아, subrarti에 contact을 해서 얘는 posterior 방향으로, 얘는 anterior 방향으로 이렇게 교정을 할 수 있죠. 이걸 같이 삼박자가 맞아야 돼요. 얘와 얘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무리 없이 할 수가 있는 거죠. 이해가시죠? 뭐 이런 방법도 있고, 아, 그냥 뭐, 예. 테크닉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아요. 굉장히 좋은 테크닉이니까 연습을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아까 피아이를 에이에스 시키는 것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. 엎드려 볼게요. 이것도 피아이를 에이에스를 이미 만들어 놓고 여기 티나로 contact을 해서 최대점에서 내가 하면 교정음도 날 수도 있고, 그냥 이렇게, 어, 좀 이렇게 한 몇 초 동안 이렇게 에이에스 쪽으로 이렇게 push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, 뭐 이것도 꼭 테크닉을 하려면 이쪽을 다시 한번 보고 누울게요. 그래서, 어, 이거를 뭐 이렇게 당기면서 내가 뭐 이러한, 이러한 테크닉도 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오늘 아까 보여준 그대로 배워서 제대로 하는 게 이런 테크닉보다 안정적이고 환자한테 부담도 적을 거예요.